김포가 간다. 포기란 없다. 찬란한 승리의 그날을 위하여 우리는 김포 끝까지 간다. 너와 나 모두 다 함께. 김포가 간다. 포기란 없다. 찬란한 승리의 그날을 위하여 우리는 김포 끝까지 간다. 너와 나 모두 다 함께.
짝짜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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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포!
김포! 김포! 김포! 김포!
김포!
할 수 있다 김포! 할 수 있다 김포! 할 수 있다 김포!
전하제일 김포FC.
광명에서 승리한다 김포FC. 골든크루 외친다 김포! 김포! 김포 전사 가는 길에 어느 누가 막을 소냐.
합시다. 자, 경기는 선수들하고 응원은 우리가 하는 거죠. 자, 선수들 힘내게 힘을 내라 김포하고 진행하겠습니다. 힘을 내라 김포!
힘을 내라 김포! 힘을 내라 김포!
끝까지 김포! 따따따따 끝까지 김포!
끝까지 김포! 끝까지 김포!
골!
나의 사랑 김포, 내 사랑 김포, 함께 가자 우리 앞으로. 김포! 김포!
자, 다시 뛰면 됩니다. 우리 그쵸? 다음 경기 다시 뛰란 마음에서 다시 뛰자 김포!
다시 뛰자 김포! 다시 뛰자 김포! 다시 뛰자 김포! 다시 뛰자 김포! 다시 뛰자 김포! 고개 숙이지 마! 어깨 펴!